올림포스 영어독해 9대 변별 유형, 유형 공략편 QN35의 3번, practice 3번 한번 봅시다. 자, social loafing. Social loafing이라고 하면 사회적 태만 얘기하는 겁니다. 게으른 거 얘기하는 거지. 사회적 태만은 특히 발생할 것 같습니다. 언제 발생할 것 같습니까? 우리 자신의 기여가 is not clear, 명확하지 않거나 또는 측정되지 않을 때 태만이 발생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내가 하는 게 명확하게 보여지지 않을 때 이러한 사회적 태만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그리고 요게 실제적으로 제일 주제문이기도 하고 하니까 요 문장, 요 부분 빈칸으로 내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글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일단 요 3번 문장은 내용상 흐름상 어색한 거니까 제외하고요. 4번부터 끝까지는 지금 어떤 물리적이지 않은 부분들, 다른 예시, 그리고 앞쪽에서 1번부터 1번과 2번 문장까지 이렇게까지는 물리적인 예시, 신체적인 예시를 들고 있는데 하고 나서 오른쪽에 다시 정리 한번 해줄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연구조사관들은, 이 대학의 연구조사관들은 found that, 발견을 했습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 나왔네요. College swimmer, 그러면 대학 수영 선수들 on a relay team, 그러면 그 계영 얘기하는 거지. 쭉 이어서 수영하는 그곳에 계영의 수영 선수들은 swam faster, 훨씬 더 빨리 빨리 수영을 했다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언제? 그들의 개인의 시간이 발표되었을 때. 무엇보다 when only the total relay time, 전체 그 계영의 시간만 발표되었을 보다. 오케이. 그러면 전체가 발표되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거고 개인의 노력이 명확하게 나올 때 개인 시간이 발표가 되면 훨씬 더 빨라요. 오케이. 예시 괜찮죠? 개인의 기여가 명확하지 않을 때 태만이 발생하는데 개인적인 시간이 발표가 되면 빠르고 전체가 발표가 전체로만 발표가 되면 느리고. 오케이. 그러면 지금 수영 얘기, 신체적인 얘기다. 그죠? 비슷하게 예시 두 번째네요. When asked, 요청을 받았을 때, 수동이고 분사구문입니다.
To clap or cheer, 손뼉을 치거나 응원을 하라고 요청을 받았을 때 as as 구문이네요. As loud as they can. 걔네들이 할 수 있는 만큼 큰 소리로. Loud가 부사로 큰 소리로 라는 부사의 뜻도 있습니다. 자, 할 수 있는 만큼 큰 소리로 응원하거나 손뼉을 치라고 요청을 받았을 때 사람들은요, exert 하면 행하다, 어떤 물리력 같은 것을 행하다 이런 뜻이거든. 훨씬 더 적은 또는 많은 노력을 합니다. 자, 뒤쪽에 어떻게 나와야 되겠노? 그렇지? 명확하면 훨씬 더 많은 노력, 명확하지 않으면 적은 노력이 되겠죠. When they were in group, 그룹에 있었을 때는 그러면 노력을 적게 하게 되겠다. 그죠? 오케이. Less effort. And 그리고 그들의 노력의 부족은 not apparent, 분명하지 않았었습니다. 마찬가지 낱말 문제, 분명하지 않을 때. 뭐보다? When they are alone, 걔네들이 혼자일 때보다요. 오케이, 전체 글이 다 같습니다. 개인의 노력이 분명하지 않으면 태만이 발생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잠재적인 이익, 사회적 태만의 이익, 지금 이익에 관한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얘는 제끼면 되겠다. 그죠? 자, 뒤로 가서 이러한 노력의 부족은요. 앞에서 노력이 부족합니다 라는 얘기 요렇게 less effort 얘기 나왔었고 is not limited to physical task. 그러면 신체적인 어떤 업무에만 제한되어지지 않습니다. 자, 요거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요 문장 문장 끼워넣기 굉장히 좋은데 이게 문장이 조금 길어요. 요까지가 한 문장인데 그냥 여기 문장 끼워넣기라고 적어놓으면 조금만 놓고 요거 별표 하나 해놓을게요. 자, 요렇게 힌트가 나왔을 때 앞쪽으로는 physical한 task들에 대한 예시. 첫 번째 뭐였습니까? 수영하는 거. 두 번째 박수치고 응원하는 거. 그리고 이 뒤로는 physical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예시가 나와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 위에 거 내용 정리 먼저 하면 요거는 신체 활동의 예시가 될 거고, 자, 그럼 이 밑으로는 실체 활동이 아닌 다른 어떤 예시가 드러나는지 한번 봅시다. 사람들은 who simply 단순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being in a group, 그룹 안에 있다라고, 그룹 환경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pledge 하면 우리 약속하다라는 뜻이거든요. Less more money to a charitable organization. Charitable organization 하면 자선단체죠.
자선단체에 돈을 많이 줄 것 같습니까? 적게 줄 것 같습니까? 오케이. 그룹 안이잖아. 그러면 당연히 돈을 적게 준다가 되겠죠. 기부를 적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뭐보다? Those who 이런 사람들보다는요. Imagine being with just one other person. 단 다른 한 사람과 함께 있다라는 것을 상상할 때보다. 자, 두 명밖에 없어. 그러면 금액을 적게 내면 티가 확 나겠죠. 근데 내가 그룹 안에 있어. 여러 사람과 함께 있어요. 돈을 적게 내도 티가 별로 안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돈을 적게 낸다는 얘기겠죠. 사회적 테마는 또한 마찬가지. 그러면 물리적이지 않은, 신체적이지 않은 예시 추가로 나오네요. Explain why so few people, 왜 그렇게 적은 사람들이. 자, few가 나오면 우리 부정문으로 해석을 해야 되죠. 어, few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렇게 적은 사람들이 turn out to vote, 그러면 투표를 하지 않는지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even if they have a strong political view, 걔네들의 강력한 정치적인 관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안 하는 이유는 뭡니까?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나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여기도 few vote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 내용 정리하면 여기서는 기부나 투표의 예시다. 그죠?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요 부분, 요 문장 전부 다긴 한데 요 부분만 형광펜 칠게요. 위에는 physical한 예시, 앞에서 수영과 그 다음에 응원 얘기, 밑에는 physical 하지 않은 예시, 기부와 그리고 투표 얘기. 요렇게 순서 배열 문장 끼워넣기 잡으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 ABC 잡을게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해가지고 신체적인 그런 예시 1번, 그 다음에 비슷하게 해가지고 신체적인 예시 2번, 그리고 요 문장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위에는 신체적인, 밑에는 신체적이지 않은 얘기 예시 3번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내용 정리하자면, 자, 우리가 그룹 내에 있으면 우리의 노력이 표시가 제대로 나지 않기 때문에 사회적 태만이 발생한다 가 될 것 같습니다. 고생했습니다.